여러 방송 매체에서 중년 이후 이 영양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급격히 줄어드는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섭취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인데요. 이 단백질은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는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히 섭취를 해줘야 하고 뼈 건강, 면역체계 강화, 피부와 모발, 그리고 손톱 건강, 에너지 생산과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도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은 꼭 챙겨야 하는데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섭취량을 늘려야 하는 영양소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단백질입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일만 오천여 명의 성인들의 단백질 섭취 상태를 분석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에서는 세 명 중 두 명이 단백질 섭취가 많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위험이 커지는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도 오늘 알아볼 고단백, 고섬유질의 식물 기반 식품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어떤 식품들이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품은 치아씨드입니다. 이 씨앗에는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홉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어서 완전한 단백질 식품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아씨드로 만든 물, 치아씨드 푸딩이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이 치아씨드가 물을 흡수하면 푸딩처럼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아침 식전 삼십 분에 드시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잠들기 전 물 한 컵에 치아씨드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고 아침까지 불려두면 완성이 됩니다. 이 치아씨드 물을 아침에 드시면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섬유질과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서 혈당을 관리하는 데 좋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 템페입니다. 템페는 콩을 발효시켜서 만든 인도네시아의 청국장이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식품에는 다량의 단백질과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당뇨병 및 여러 건강 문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무려 템페 한 컵에는 삼십일 그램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템페에는 단백질도 많지만 유산균도 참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유산균 식품들은 인슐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준을 안정시키는 데도 일조를 합니다. 그리고 섬유질도 풍부해서 건강식단, 당뇨식단에 포함시키면 혈당도 안정시키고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콩입니다. 단백질이 많은 식물하면 콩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앞서 밝힌 템페도 콩을 발효시켜 만든 식품이고 단백질의 보고로 알려진 두부 역시도 콩으로 만들어집니다. 치아씨드나 템페와는 다르게 우리 식단에서 뗄래야 뗄 수 없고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이 바로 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의 경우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지만 보통 식물성 단백질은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 중 일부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콩은 필수 아미노산 전부를 함유하고 있어서 완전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기존의 연구에서는 콩에 일부 필수 아미노산이 없는 것으로 발표하기도 했지만 최근 농촌진흥청에서는 국산콩 네 종류, 서리태, 백태, 서목태, 흑태의 단백질 아미노산 함량을 분석한 결과 백 그램당 서리태는 사십삼 그램, 서목태는 사십이 그램, 흑태는 사십일 그램, 백태는 사십 그램으로 모두 단백질 함량이 높았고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 식품은 통곡물인 퀴노아입니다. 퀴노아는 단백질 품질이 높은 식품으로도 주목을 받는데요. 아홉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뿐만 아니라 섬유질도 상당히 많아서 체중을 조절하는 분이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식품입니다. 이렇게 질 좋은 단백질과 섬유질을 포함하고 있는 퀴노아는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견과류 중에서 단백질이 가장 풍부한 것이 아몬드인데요. 아몬드는 다른 견과류와 비교했을 때 단백질이 백 그램당 이십일 그램으로 상당히 높아서 간식으로 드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하루 섭취량은 이십팔 그램이 적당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견과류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지방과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단에 꼭 포함시켜야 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들도 이 아몬드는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 식품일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심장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완두콩입니다. 콩류 가운데 섬유질이 다량 포함된 식품으로 단연 완두콩을 꼽는데요. 섬유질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풍부하기로 유명합니다. 바로 이 완두콩이 특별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미국의 한 건강 전문지에서는 다이어트와 건강 모두에 좋을 수 있는 식품으로 완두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완두콩에는 다량의 섬유질과 단백질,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뱃살에 있는 내장지방을 제거해 체중 조절에 좋고 변비 예방, 장 건강, 심장 건강 등의 최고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백질이 풍부한 식물 기반 식품 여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단백질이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이기는 하지만 다량 섭취할 경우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과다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만성 신장병 환자가 단백질을 많이 먹게 되면 요독증을 일으키고 신장 손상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분들도 과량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적게 먹어도 단백질의 효율이 좋은 식품을 선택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아본 이 여섯 가지의 식품은 단백질의 효율이 좋은 식품들입니다. 그만큼 질이 좋다는 것인데요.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자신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오늘부터라도 단백질 효율이 높은 오늘 알아본 식품들을 식단에 꼭 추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꼭 챙겨야 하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질 좋은 단백질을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